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설정 변경 컴퓨터로 꼭 하셔야 되고요. 일 번 유튜브로 들어갑니다. 이 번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왼쪽에 예, 있어, 어, 왼쪽에 그 유튜브로 들어가면 어, 왼쪽에 그 하, 이렇게 롤을 이용해서 쭉 밑으로 내려가면 어, 좌측에 유튜브, 유튜브 스튜디오가 있어요. 그거를 체크를 하시고 이제 상단, 음, 그 체크하면 알아서 화면이 착착착 뜹니다. 순서대로만 하면 알아서 떠요. 예. 그 하면은 상단 가운데 더하기를 누릅니다. 그러면 또 다음 단계가 바로 또 떠요. 그러면 상단 검색창에, 그러니까 음, 검색창이 두 개가 떠요. 가운데 부분에 뜨고 상단에 뜨고, 상단 검색창에 영어로 쓰셔야 돼요. 나이트봇을 아, 한글로 쓰면 안 됩니다. 영어로 쓰고 하단에 보면은 영어로 쓰고 나면 하단에 영어로 나이트봇, 네, 구글 이렇게 나와요. 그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이제 나이트봇 아래 부분에 로그인 영어를 눌러요. 영어를 누르면 이게 영어를 누르잖아요. 그러면 육 번 이게 세 개가 뜨더라고요. 화면이 바뀌면서. 그래가지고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저는 제가 유튜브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선택을 했어요. 유튜브 선택을 하고 나이트브, 나이트봇 계정 뜨잖아요. 하단에. 그러면 아, 나이트봇 계정이 뜨고 떠요. 그러면 하단에 쭉 밑으로 내려가면, 예, 그 조금 더 이제 막 뭐를 어쩌고 저쩌고 하라고 막 일단 있어요. 문구가. 그리고 문구 밑에 내려가다 보면 취소 확인 중, 이제 자기가 변경을 하려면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예, 확인을 누르고 나서 좌측에 보면은 나이트봇이 떠요. 좌측에 확인을 누르면 자동으로 화면이 바뀌면서 좌측에 나이트봇이 떠요. 그러면 좌측에서 쭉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영어로 타이머를 클릭을 합니다. 타이머. 이게 그러니까 우측에는 제 거니까 그건 신경 안 써도 돼요. 제 그거는 신경 안 쓰고 그냥 우측은 신경 안 쓰고 좌측에 보면 나이트봇이 있잖아요. 그러면 나이트봇 아래로 내려오다 보면 아래쪽에 쭉 내려가다 보면은 영어로 타이머가 있어요. 타이머를 클릭을 합니다. 클릭을 하면 나이트봇 설정 내역이 떠요. 자동으로 화면이 바뀌면서 뜹니다. 뭐 그 있잖아요. 저 보면은 어 할 때 hi 안녕하세요 본인들이 설정해 놓은 거 있잖아요. 나이트봇 그것 뜨고 또 나이트봇이 대신 인사를 해주잖아요. 오시면 어 뭐 실방에 오면 본인들이 그러잖아요. 나이트봇이 시간 되면 알아서 인사를 하죠. 인사하는 게 떠요. 근데 그 중에서 본인이 지우고자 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 부분을 그 부분에 우측으로 가시면 됩니다. 우측으로 가시면 오른쪽에 전원 모양이 있어요. 전원 껐다 켰다 하는 게 그 전원 모양 있죠. 근데 그림은 그러는데 영어로 음, disable이라고 영어가 또 써져 있어요. 그 하단인가 써져 있어요. 전원 모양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체크를 합니다. 뭐 원하지 않는 나이트봇 설정을 위해서 감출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전원 모양을 끄잖아요. 그러면 제가 실방할 때 이거는 이제 절대 안 나타나요. 근데 나중에 본인이 다시 켜가지고 이거를 어, 창에 실방 창에 띄우고 싶다 띄우고 싶다 하면 이게 순서대로 가면 되는데, 그 대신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미 설정을 했잖아요. 제가 선택을 했기 때문에 이건 안 떠요. 두 번째 들어갔을 때는 예, 안 뜨고 그냥 바로 이제 다 그 타이머 누르고 나면 바로 이제 저기 그 부분만 떠요. 음, hi나 그 인사하는 부분만 뜹니다. 다른 건 다 중간에 중간에 그게 이제 사라져요. 두 번째부터는 다 다시 들어가서 설정하려고 할 때는 일단 그거는 다 확인이 된 상태라 그게 안 떠요. 이렇게 막 유튜브 누르라 이게 중앙에 뭐 세 개 뜨고 이거는 이제 이미 선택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처음에만 뜨지, 두 번째부터 본인이 다시 음, 나이트봇에 감춘 부분을 다시 띄우고 싶으려고 싶어서 그 다시 들어가면 이제 그거는 안 뜹니다. 알아서 그 원하는 부분에 그것만 떠요. hi하고 인사하는 부분, 그리고 그 부분은 다시 살리고 싶으면 전원을 다시 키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게 제가 해준 읽어준 순서대로 하면은 알아서 착착 떠요. 뜨면 그 부분만 찾아 들어가면 됩니다. 예, 제가 보, 어, 읽으면서 했잖아요. 예, 보면서 하면 음, 그래요. 그래도 설명을 좀 가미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됐습니다. 음.